연말이면 백화점 삼 사는 크리스마스 꾸미기에 진심입니다. 외벽을 거대한 스크린으로 꾸미고 화려한 조명과 대형 장식으로 눈길을 사로잡으며 크리스마스 준비에 박차를 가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더현대 서울은 일 차 사전 예약에만 동시 접속자가 삼만여 명이나 몰리며 십사 분 만에 예약 마감, 이른바 티켓팅 지옥으로 엄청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크리스마스 연출은 천 평 규모의 공간에 열기구 모형까지 띄웠다고 하는데요. 선발대가 오픈 하루 전 그 환상적인 크리스마스를 미리 만나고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현대백화점 디자인의 VMD 정민규 책임 디자이너입니다.
올해 크리스마스 빌리지 메인 테마는 어떤 건가요?
천칠백육십팔 년에 영국에서 시작된 서커스를 모티브로 저희가 디자인을 해봤는데요. 엑스세대한테는 사실은 굉장히 추억이고요. 엠지들한테는 굉장히 새로운 공간인데 공간들을 좀 최대한 즐길 수 있도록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게 예전에는 사실 공연 문화가 많이 없었잖아요. 야시장에서 이제 이런 것들이 시작이 됐거든요. 티비가 없었었을 때 다양한 재능과 기술을 가진 분들이 오셔서 장을 열고 시작했던 게 사실 서커스입니다. 근데
그래서 여기 주위 보면 뭔가 마켓 느낌으로 또 이렇게 꾸며두신 것도 이유겠네요?
네, 맞습니다. 현대백화점의 미션이 고객을 행복하게 세상을 풍요롭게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글로벌 이슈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고민을 해요. 올해는 어떤 이슈가 있었을까 했는데 좀 영감을 받았었던 거는 파리 올림픽 때였었는데 우리가 세계평화, 화합, 행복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주제를 좀 만들어 보자 해서 올림픽을 서커스로 조금 바꾸어서 열다섯 명의 퍼포먼스를 하는 쇼맨들이 고객들을 기쁘게 하는 것들로 좀 구성을 해봤어요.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 지금 하늘에 떠 있는 열기구 여섯 대가 있습니다. 이 열기구는 육 대 육을 좀 형상화했어요. 사실 더현대 서울은 매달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 그래서 헬륨가스로 얘네들을 넣어서
근데 저기 떠있네.
응, 완전 떠 있구나.
그 대극장입니다.
와, 여기가 메인 이제 스팟인 거죠?
네, 네. 네, 메인, 네, 메인 대극장이고 로코코 양식으로 만들어진 그 극장입니다.
아,
그래서 보시면 저기 조개문이라든지 그다음에 포도나무 덩굴 등의 형-, 형태에 되게 자연적인 곳에서 영감을 받은 그 장식이고요. 뭐 파스텔 톤의 화사하고 좀 화려한 느낌이 좀 강한 대극장입니다.
그럼 이런 오너먼트들도 다 자체 제작을 하신 건가요?
네, 이것도 조각하시는 분들이 찰흙으로 만든 다음에 그거를 몇 번의 수정을 거쳐서 형틀에다가 넣고 구워서 여기에다가 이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복제되는 그러한 상태.
아, 아, 다 붙이신 거군요, 그러면.
네, 저기도 이런 것들도 사실 종이로 만든 게 아니라 이건 나무에다가 인쇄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아, 와.
그래서 지금 보시면 나무 결들이 되게 살아있어요. 그래서
아, 진짜 정성이 가득 담긴.
네, 이것도 뭐 한두 명이 아니라 수십 명, 또 수백 명이 와, 와서 야간에 와서 이제 작업을 해야 되는 게 있죠.
그쵸. 네. 아.
그리고 좀 재밌는 거는 이렇게 팔 미터짜리 대형 트리인데 이 대형 트리가 돌아갑니다. 삼백육십 도로. 트리를 제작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국내에서도 최초고 세계에서도 이 정도 높이는 거의 최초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드는 게 전선들이 다 꼬여버리거든요. 근데 그런 방법들을 기술적인 디테일로 해결을 해서 좀 돌아가게 만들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좋아할 수 있는 그 선물 상자를 여는 그런 리본이 또 좀 인상적이게 좀 잡을 수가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있는 모든 캐릭터들이 kinetic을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 막 줄이랑 뒤에 모터들이 구동이 돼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하면 가려서 고객분들이 좀 더 리얼하게 느낄 수 있을까에 대한 고민도 많이 해봤습니다. 해리 같은 경우에도 찰흙으로 이, 이 형태를 만든 다음에 결 같은 것도 살아있고 이것도 다 손으로 긁어서 만든 그런 형태로 좀 제작이 돼 있는 부분이죠. 이 view가 만국기가 있고 열기구가 떠 있고 이런 부분이 가장 이번에 메인 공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찍으셨어요?
못 찍어봤어요.
어, 찍어드려야 되나?
저 이거 한다고 정신없어서.
어, 찍어드려야겠다.
아, 네, 저 찍어주시면.
찍어드려야겠다.
네네.
제가 막 찍을게요.
네네. 혹시 좀 더 뒤에서.
아, 좀 더 뒤에.
<laughs>
Aglow. It's beginning to look a lot like Christmas. Toys in every store. But the prettiest sight to see
지금 시월 일일부터 저희가 한 두 시간씩 매일 잤거든요. 근데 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십오 개점을 다 하다 보니까 이제 일주일 전에는 거의 그냥 밤낮이라기보다는 낮, 낮이 되는 걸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거의. 여기는 모든 사람들이 손으로 만들었고 이 지금 여기에 있는 깃발 자체도 자일공이라고 그래서 줄을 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어쨌든 행복을 주기 위해서 이 모든 작업을 한 달 동안 잠도 못 주무시고 폐점 후에 들어오시는 거거든요. 진짜 삼십 일 동안 하루도 못 쉬고 나온 많은 작업자분들께 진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진짜 드리고 싶습니다. 크리스마스는 연말이잖아요. 이제 새로운 한 해를 준비하는 그 마지막 단계에서 사랑하는 가족과 친구, 연인들이 함께 와서 좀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백화점뿐만이 아니라 다른 타 백화점에서도 크리스마스를 성대하게 하고 있으니까 좀 많이 연말 연시를 즐겁고 행복하게 그렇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저희 백화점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Go gliding in a one-horse sleigh. Giddy up, jingle horse, pick up your feet. A jingle around the clock.